그 낚싯대로 한 거냐, 그냥 꼬망이 그냥.
낚싯대로 했지 뭐 어디나.
어?
낚싯대로 한 거라.
아니, 꼬망이 나그네 그냥 잡은 게 아니?
예?
그 주자리 마냥 시원하네. 그 낚싯대로 그냥 올려야 되냐, 그거?
낚싯대 올려주지 마지. 낚싯대 600만 원짜리.
600만 원?
600만 원씩 들어가 오늘. 낚싯대 하나에 180만 원. 저기 릴 하나에 85만 원짜리.
릴이 뭐라? 아까 바늘 꽂은 거?
아니야, 이 감는 거.
이거 감는 거.
소선 장비는 이거 못 잡아, 못 낚아.
못 낚지, 이거. 큰 거, 이거 뭐. 이거 딱 보면 이제 군형에 들어가 버리면은 다 필요 없어, 이거.
미끼는 뭐로 했을까, 삼촌?
고도리 아니? 뭘로 했나, 미끼?
고도리.
그냥 고도리.
칼 잘 갈았대.
김에?
예, 잘 줬어. 접시 큰 거. 저기.